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진성호입니다. 긴급 속보입니다. 서울중앙지검장이 전격 교체됐습니다. 자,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의 자리에는 이창수 전주지검장이 전격 발탁됐습니다. 이창수 검사장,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으로 있을 때 대변인을 맡아 윤석열의 입이라고 평가받았던 그런 인물입니다. 지금은 전주지검장을 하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위, 이 타이 이스타젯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, 지휘하고 있는 인물입니다. 자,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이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나 그 주변 혹은 본인, 지금 수사를 한 지 이 년이 지났건만 뭐가 나왔느냐 이런 비판들이 그동안 빗발쳤습니다. 이원석 검찰총장 역시 이제 임기가 서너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이런 가운데 대통령실의 민정수석실이 부활되고 이 박근혜 정부의 법무부 차관, 대검 차장을 역임했던 인사통 김주현 수석이 오면서 검찰 고위직 인사가 어느 정도 예견됐지만 정말 전광석화같이 검찰 간부 인사가 이루어졌습니다. 자, 방금 전 인사에서 서울중앙지검장을 비롯해서 대검찰청 부장검사, 정말 이 대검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부장검사가 한 명 빼고 다 바뀌었습니다. 상당히 충격적인 인사에 지금 검찰이 발칵 뒤집혔습니다. 윤 대통령이 취임했건만 문재인 검찰과 윤석열 검찰은 어떻게 다르냐 이런 의문까지 나왔을 만큼 이 검찰이 이 법 앞에 평등하게 수사를 과연 했느냐, 정치권 눈치만 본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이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. 자, 방금 전 이 서울중앙지검은 지검장뿐만 아니라 차장검사도 대폭 교체됐습니다. 앞으로 더불어민주당 혹은 부패한 정치인 여야 할 것 없이 바짝 긴장해야 할 겁니다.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. 더불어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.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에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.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자, 그동안 이 민주당과 조국혁신당, 검찰을 정치검찰이다, 아무튼 정말 모욕적인 언사를 서슴지 않았습니다. 그런 자기들은 검찰 수사를 받아서 지금 뭐 징역형을 받고 한 사람들이 지금 이런 말을 할 처지가 아닐 텐데, 아무튼 이런 정치권의 공격에도 제대로 역할을 했느냐 이런 의문이 드는 검찰이 면모를 일신했습니다.
자, 이창수 신임 서울중앙지검장, 이 윤석열 총장 때 대검 대변인을 맡아서 함께 호흡했던 그런 인물입니다. 무엇보다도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, 처음에는 상당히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속 시원하게 수사를 했냐는 비판을 받은 것도 사실입니다. 자, 법무부가 방금 전 검사장급 이상 서른아홉 명을 대거 승진 전보하는 인사를 발표했습니다. 김건희 여사 수, 이 명품백 수수 의혹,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의혹 등을 수사하는 서울중앙지검 중앙지검장에는 이창수 이 전주지검장이 임명됐습니다. 사법연수원 삼십 기입니다. 서울중앙지검에는 이외에도 문재인 정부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개입 재수사, 조국과 임종석을 겨냥한 수사입니다. 대장동 오십억 클럽 등 굵직굵직한 권력형 비리 사건들이 산재해 있습니다. 이 지검장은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총장 시절 징계 국면에서 대검 대변인으로 근무하며 이 호흡을 마쳤습니다. 이후 대구지검 이 차장 검사를 거쳐 수원지검 성남지청장, 전주지검장을 거쳤습니다. 이창수 지검장은 성남지청장 재직 시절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성남에프씨 불법 후원금 의혹을 수사했고, 전주지검으로 자리를 옮겨서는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전사위 타이이스타젯 특혜 채용 의혹 수사를 지휘해왔습니다. 이 년간 서울중앙지검을 이끌었던 송경호 검사장 부산고검장으로 승진했습니다. 이 고검장으로 승진했지만 역할을 보면 사실상 좌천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. 송 고검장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서울중앙지검에 임명됐고, 이후 이재명 대표의 대장동 백현동 의혹, 탈북선언 강제북송 사건 등을 수사했고 나름대로 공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도감에 있어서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. 자, 김건희 여사 수사를 맡고 있는 서울중앙지검 김창진 일 차장 검사, 고영곤 사 차장 검사 각각 법무연수원 기획부장, 수원고검 차장으로 임명됐습니다. 김 여사의 디올백 수수 의혹은 일 차장 산하인 형사 일 부에서 수사 중입니다. 특검 대상으로 거론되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은 사 차장 산하 반부패 수사 이 부에서 수사 중입니다. 두 사건의 수사 책임자가 모두 교체된 겁니다. 자, 대검에서는 양석조 반부패부장을 제외한 나머지 부장들이 모두 교체됐습니다. 이것도 상당히 충격적입니다. 전국 검찰 공안수사를 지휘하는 공안부장에는 공안통 김태현 서울중앙지검 삼 차장 검사가 승진했습니다. 지난 사십 총선 이후 선거사범 수사를 총괄하게 됩니다. 기획조정부장에는 전무곤 수원지검 성남지청장이, 형사부장에는 이진수 서울북부지검장이 각각 임명됐습니다. 또 공판송판부장에는 정의도 수원지검 안산지청장이, 과학수사부장에는 허정 의정부지검 고양지청장이, 마약조직범죄부장에는 노만석 제주지검장이 각각 보임됐습니다. 상당히 폭이 큽니다.
자, 한편 오늘 인사를 앞두고 서울, 대전, 서울, 대구, 부산, 광주고검장 등 검찰 고위 인사 최소 일곱 명이 사의를 표명했습니다. 자, 이제 이 김주현 민정수석이 온 뒤 검찰 간부 인사 예상은 했지만 상당히 빨라졌습니다. 저도 오늘 오전에 서울중앙지검장이 전격 교체될 것이라는 그런 영상을 올렸는데 뭐 반나절 만에 바로 바뀌었습니다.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